알뜰폰 요금제 매번 바뀌어서 헷갈리시죠? 지금 가장 좋은 무제한 요금제를 알려드릴게요. 영상 보시기 전에 알뜰폰 요금제 가격과 정책은 자주 바뀌는 편이니 하단 링크를 클릭하여 가장 최신 정보를 확인해주세요. 어떤 요금제가 내게 딱 맞을까요? 화면 순서대로 소개해드릴게요. 가성비 데이터 무제한, 월 십일 기가에 일, 이 기가를 추가로 제공하고 소진시 삼 메가비피에스 속도로 무제한 쓸 수 있는 요금제예요. 한 달에 약 칠십일 기가 쓸 수 있는 셈이에요. 통화와 문자 모두 무제한이고 매일 한 시간 이상씩 영상을 보는 분들께 추천드려요. 참고로 칠십일 기가는 칠백이십 화질의 영상을 한 달 동안 약 오십구 시간 시청 가능하고 하루에 약 일 점 구 시간 정도를 볼 수 있는 데이터 양이에요. 빠른 데이터 무제한, 일, 오 기가를 쓸 수 있고 소진 시 오 메가비피에스 속도로 무제한 쓸 수 있는 요금제예요. 한 달에 약 백오십 기가 쓸 수 있는 셈이에요. 마찬가지로 통화와 문자 모두 무제한이고 기본 제공 데이터를 모두 소진해도 빠른 속도로 데이터를 쓸 수 있어 데이터 걱정 없이 쓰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려요. 참고로 백오십 기가는 칠백이십 화질의 영상을 한 달 동안 약 백이십오 시간 시청 가능하고 하루에 약 사 점 일 시간 정도 볼 수 있는 데이터 양이에요. 통화 문자 무제한, 기본 제공 데이터는 적지만 저렴한 가격으로 쓸 수 있는 요금제예요. 기본 제공 데이터 소진 시 일 메가비피에스 속도로 무제한 사용할 수 있고 이 속도로는 카카오톡 텍스트 메시지 정도는 무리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통화와 문자만 마음껏 쓰고 싶은 분께 추천드려요. 자주 묻는 질문. 유심을 새로 구매해야 하나요? 네, 새로운 알뜰폰 유심을 구매해서 개통해야 해요. 지금 쓰는 번호 그대로 쓸 수 있나요? 물론이죠. 번호 이동으로 개통하면 돼요. 파이브지 휴대폰에 엘티이 요금제를 쓸 수 있나요? 네, 가능해요. 알뜰폰을 써도 삼성페이를 쓸 수 있나요? 물론이죠. 삼성페이, 애플페이 모두 쓸 수 있어요. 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릴게요.